사람이 발각이 됐어요. 아, 나 안 잡을 거야. 난 그냥 놀래. 여기 탐험하면서. 저기 숨는 게 있었나? 아, 여기 숨는 게 있었구나. 아, 여기다 숨을걸. 근데 단순해가지고 사람들이 금방 알아보겠지? 에휴, 어쩌라고. 난 그딴 거 이제 안 해. 저 진짜 좀비 되기 싫은데 좀비가 자꾸 돼요. 저 진짜 초보자인가봐요. 아, 이거 안 켰었네. 음. 응? 여기도 있었구만. 아, 여기 숨을걸. 여기 핵꿀잼이던데. 여기가 제일 좋던데. 이렇게 이렇게 꿀빵 이렇게 숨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. 어? 나 여기 숨어 있어야지 안 하고. 그럼 님들이 재미없다고 하겠죠? 제가 육 학년이라 했잖아요. 근데 와, 누구였지? 그 어쨌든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떤 사람이 저 두 살 빼야 된다고 막 헛소리를 했어요. 근데 제가 아니라고 했어요. 댓글에다가. 저는 그리고 이거 아프리카 티비 가입하는 법을 몰라요. 보긴 봤는데 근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녹방밖에 못해요. 제가 생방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, 아씨, 아, 싫어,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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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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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싫은데. 아, 여기 숨는 게 있었구나. 아. 언니 같이 가요. 나은이라며 언니 같아요. 아, 나 저 기어다니는 좀비 진짜 싫어. 아, 징그러. 진짜 싫어. 전 그나마 경비 아저씨라서 괜찮아요. 여기는 맵이 좀비 실험이에요. 좀비 실험하는 곳. 과학실 같은데. 여기서 다 써야 돼, 이거. 원래 인간일 때는 이거 켜야 돼요, 소리를. 어, 인간이다. 왜냐면 이게 으, 이 목소리 너무 싫어. 아, 아, 숨을 거야. 이 소리 너무 싫어요. 진짜 너무 싫어. 아, 못 봤나봐요. 진짜 다행이다. 근데 왜 여기 들어왔는데 왜 못 봤지? 바보 같아. 아, 이 소리 너무 싫어. 좀만 조금 더 줄일게요. 아, 이건 안 이끄는 거구나. 아, 진짜 이 소리 너무 싫어. 아, 맞다. 여러분, 그 몇 시간만, 한 시간인가 두 시간인가 그 정도만 있으면, 한 시간 반인가 그 정도만 있으면 병신년의 해예요. 어른들이 그러는데 한자로, 한자인데 그 우리나라 말로 하면 병신년이래요. 근데 이게 욕이잖, 근데 이건 욕이 아니에요. 아, 진짜 이 소리 너무 싫어. 아, 이 소리 너무 싫어. 아, 깜짝아. 아, 너무 싫어. 잠깐만요. 아, 나만 남은 거 아니구나. 저만 남은 줄 알고 진짜 식급했어요. 아, 인간 승리다. 아. 어, 나 드디어. 제가 드디어 사 레벨이 됐어요, 여러분. 아, 경찰 도둑 드디어 할 수 있네, 진짜, 씨. 어, 저 무슨 팀인가요? 저 여기 팀인가요? 여기 팀 맞네. 어, 여기 팀 맞네. 저기 방장님, 아니, 방장님. 사람들 언제 와요? 주님은? 어, 나랑 같은 팀인데요. 님, 저랑 같은 팀인데요. 반가, 반가. 반가, 반가. 어, 아유. 고릭스님한테 새 그거 한번 해볼게요. 고릭스님, 좀, 이, 음, 면, 좀 있으면, 병신년을 해요. 이게 가려지나봐요. 욕 같은 거. 자, 그럼 가시죠. 어, 어. 진짜 속상해요, 저. 아, 잘못 눌렀다네요. 어? 즐겜해요. 나갈게. 하, 설마. 아. 아, 딴 거 없나? 연구실 한번 가볼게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. 아, 좀비를 이거 하는 건가 봐요, 좀비를. 오 분 기다려야 되네. 연구실 레벨 일. 즉시 완료 이가스. 저는 사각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아, 으, 아, 이거 싫은데, 재연구. 저 눈 없는 좀비 저거 너무 싫어요. 아, 아, 진짜. 왜 계속 이게 나오는지.
이걸로 할까요? 잠깐만, 근데 이거 스킨 어떻게 바꿔? 아, 이거 취소. 아, 내 스킨 어떻게 바꾸죠? 저기요. 제 스킨을 어떻게 바꾸는 거죠? 저기요. 갤러리 가야 되나? 어, 그래. 응, 그래. 아니, 응, 그래. 응, 그래. 응, 그래. 에라이 모르겠다. 으. 음. 아, 이 사람 진짜 무섭다. 으, 징그러. 으아, 징그러. 아, 징그러. 어쩌라고. 아, 갇혔나봐요. 좀비 때문에. 음. 내 고등학교 좀비 고등학교. 고나래가 미술본가봐요. 여기 이렇게 사진 보면. 이 대좀비, 대좀비가 긴급회를 소지한다 해서 보면 얘 미술부예요. 자, 그럼 나가고요. 이거 스킨 어떻게 바꾸는 거지? 어쨌든 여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스킨 바꾸는 법 알아, 알면 이거 다시 찍을 테니까요. 그때까지 안녕. 조금 있으면 병신년의 해 원숭이띠예요. 빨간 원숭이 축하해요. 잘 보내세요. 이천십육 년 또 아자.